안녕하세요. 꿈의 집 TV입니다. 오늘 꿈의 집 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입니다. 여기 제 뒤로 지금 시원하게 펼쳐지는 인구 해수욕장이 보이실 텐데요. 요 인구 해변을 바로 접하고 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. 주변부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해변이 금방 설명드린 인구 해변입니다. 이 인구 해변 주변으로 이렇게 보면은 뭐 펜션, 그 다음에 카페, 또 최근에 새로 지은 그 상가 건물 이렇게 쭉 서 있고요. 저 끄트머리는 최근에 오픈한 호텔 이렇게 되는데요. 지금 본 물건은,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하는 물건은 지금 저 앞에 빨간색 컨테이너가 보이는 저 자리입니다. 저기 지목은 대지 두 필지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고요. 여기는 이 주변이 전부 다 일반 상업지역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서핑의 메카 하면은 대한민국에서 양양, 그 다음에 양양 중에서도 최고의 hot place라고 얘기를 하는 인구, 죽도, 여기에 위치해 있는 본 물건입니다. 여기는 지금 그 홍보관으로 세를 주고 있는데요. 세 기간은 끝났습니다. 경계는 여기 하얀색 울타리가 쳐져 있는 여기에 경계가 됩니다. 경계 확인하기 쉽고요. 여기는 두 필지가 앉아 있습니다. 토지의 모양은 뒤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지목이 대인 두 필지 상업지역 내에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저 앞쪽으로 인구 해수욕장, 그 다음에 여기는 배가 어선들이 들락날락하는 내항이 있는 곳, 그 다음에 저기는 죽도 전망대가 있는 곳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2차선 도로, 상업지역 내에 도로를 접하고 있는 이 토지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토지의 모양이나 이런 거는 살펴봤고요. 뒷부분 그 매물 정보를 일러 드릴 때 좀 더 상세한 상세 내역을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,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서핑의 메카 그러면은 양양으로 치는데요. 양양 중에서도 제일 hot place라고 하는 여기 인구, 죽도 여기에 물건입니다. 지금 요 빨간색 컨테이너가 있는 요 두 필지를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. 주변부 살펴보면은 최근에 저렇게 생활형 숙박시설, 저 위에 동산에도 생활형 숙박시설, 그리고 여기가 죽도정 옆으로 호텔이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. 저 아래쪽이 남해 주문진이 됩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빙 돌아서 인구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지금 여기 홍보관으로 쓰고 있는 빨간색 컨테이너가 있는 요 자리 앞에 있는 2차선 도로가 그 해안을 접하고 있는 메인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자리에 바로 접하고 있고 앞쪽으로 가리는 게 없는 영구 조망하는 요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가 인구 해수욕장, 그래서 인구 해수욕장 그 다음에 내항 바로 연결되는데요. 이 앞에 있는 앞라인의 건물들을 보면은 대충 인구의 어떤 모습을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. 여름에는 지금서부터도 너무 이제 성수기가 되는데요. 저 뒤쪽에는 7번 국도 우측으로 올라가면은 양양 읍내, 반대로 지금 도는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주문진 강릉 쪽으로 내려가는 7번 도로이고요. 뒤에서 보는 모습입니다. 바로 요 자리, 앞서 잠깐 설명드렸습니다만 동해바다를 영구조망하는 요 자리에 있는 본 물건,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스펙, 금액 또 요런 거 상세하게 또 일러드리도록 하고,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이어서 진행합니다. 자, 서핑의 메카, 또 그 중에서도 최고 hot place로 표현이 되는 죽도, 인구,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는 본 물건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늘 출발하는 군청이 있는 읍내에서는 7번 도로를 타고 하조대 지나고 기사문, 북분리 지나면은 만나는 곳, 이쪽이 되고요. 여기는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에서 하조대 IC 쪽으로 이렇게 돌아 나오시는 게 조금 빠릅니다. 이쪽 영동고속도로 타시게 되면은 남양양 IC로 해서 지경리로 이렇게 찾아오시는 방법이 조금 빠르게 오는 방법입니다. 여기 인구 주변을 조금 넓혀 보겠습니다. 여기 요 자리에 빨간색 컨테이너가 있는 요 두 필지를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해수욕장이 있고 여기 내항이 있고, 본물건지는 내항 쪽에 살짝 좀 붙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이쪽 여기 양리단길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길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낮다. 뒤에 또 금액을 말씀드리면 왜 이렇게 비싸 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요. 그거 뒤에 또 설명을 드리고, 여기를 막 넘어가면은 여기 죽도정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여기 죽도라는 그 옛날에는 섬이었던 것 같은데요. 죽도, 그 다음에 넘어서 또 동네 지명이 이쪽이 죽도입니다. 십연리라고 하기도 하는데요. 행정명칭은 여기 인구에 있는 본 물건입니다. 내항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대신에 바다는 영구조망하는 이런 자리입니다. 지적도를 살펴보면은요, 이렇게 두 필지가 앉아 있는데요. 그 앞서 걸어가면서 봤을 때 요쯤에 빨간색 컨테이너 분양 홍보관으로 쓰고 있는 컨테이너가 자리하고 있었고, 여기는 보면은 이 분홍색 나는 자리, 이 상업지역, 일반 상업지역에 들어갑니다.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, 뒤쪽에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, 이렇게 그 해당이 됩니다. 위에서 살펴보면 토지의 모양은 거의 뭐 직사각형으로 반듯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홍보관으로 쓰고 있는 그 세를 준 형태이고요. 요 세는 끝났다고 하니까요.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, 이 그 2차선 라인에 여기서부터 이제 그 양리단길 번화가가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, 야트막한 집들, 뭐 구옥들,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근에 지은 펜션, 뭐 이런 건물들이 자리하고, 여기는 지금 생활형 숙박시설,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요 끄트머리에 보이는 여기는 그 작년에 오픈한 호텔 이렇게 됩니다. 토지 이용 계획 살펴보면은요, 두 필지 다 지목은 대입니다. 그리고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 고도지구에 해당이 됩니다. 요 동네 전체가 다 여기 보면 고도지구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. 고도지구에 해당이 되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시는 물건지에 건폐율과 용적률, 일반 상업지역이라고 했거든요. 건폐율은 80%, 용적률은 1300%까지 가능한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매물 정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라는 곳에 여기 두 필지입니다. 201.7평이고요. 지목은 대 두 개 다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이고, 보신 것처럼 건폐율과 용적률은 80%, 1300%까지 가능하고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전부 다 들어옵니다. 이 자리 인구해변을 바로 접하고 있고요. 또 영구조망합니다. 서핑의 메카 양양 중에서도 또 최고의 hot place라고 하는 인구에 자리하고 있고, 양양 읍내까지는 약 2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그런 자리이고, 이 자리는 펜션 용지, 또 카페 용지, 또 베이커리 용지, 요런 용지로 추천을 드리는, 그러니까 상업지로 추천을 드리는 자리입니다. 매매가 34억에 나와 있는데요.
평당 1,700만 원 정도. 그래서 제가 앞서 이 왼쪽으로 바다 해변을 해수욕장을 바로 접하고 있는 곳은 여기보다 훨씬 더 비싸게 책정돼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게 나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